네, 그 오늘은 어 저번에 저희가 보면은 실시간을 할 때마다 중펜 강의도 하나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사실 전 중펜이 아니거든요. 전 쉐이크고 어, 좀 중펜을 설명해 줄 수 있는 분이 좀 필요했는데 앞에 이준 선생님께서 예, 초, 초대를 해주, <laughs> 든든한 제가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어, 오늘 이렇게 강의를 찍게 됐습니다.
든든한 후원자죠.
어, 일단 중펜이 하는데 필요한 몇 가지들을 좀 설명하는 강의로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그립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러니까 마린처럼 잡는 분들이 대부분 이, 이쪽 손이 검지가 여기까지 많이 들어오게 되면 손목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백드라이브로 걸 수는 있는데 절대로 이게 디펜스가 안 돼요. 디펜스는 마린 그립을 잡는 분들은 거의 전면 쇼트를 하고, 왕하오 그립을 잡는 분들은 후면 쇼트를 할 수가 있는데, 왕하오 그립은 여기가 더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쭉 많이 들어가고 여기를 살짝 걸쳐준다는 느낌으로 해야 쇼트를 댈 때 이렇게 여기까지 면이 이렇게 쓰기 때문에 엄지를 여기다 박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예 이런 느낌으로 어.
어,
이렇게 잡아야 쇼트를 할 때,
근데 여, 여, 여기를 왜 이렇게 별로 안 뗐어?
아, 마린 그립을 하는 분들은 여기를 띄고 전면 쇼트를 하기 때문에 이거를 쓸 수가 있는데, 왕하오 그립을 하면 여기가 놀아버리면 손을 아예 고정이 안 돼.
아,
여기 이 마, 라바랑 같이 똑같이 잡고 이 검지를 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딱 잡아야 이게 고정이 딱 돼버리면서 이제 이렇게 힘을 많이 써도 안 풀리는데, 이래도 한 번씩 걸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날아갈 때가 많단 말이에요.
아,
중펜분들이 뭐 쉬시는 백드라이브를 여기다 걸치고 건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걸고 걸면 힘을 줄 수가 없지. 그러니까 백드라이브를 세게 걸다 보니까 한 번씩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 찍힌 거지, 이거를 이렇게 잡고 나서 이렇게 아예 백드라이브를 걸 수, 이렇게 면이 안 나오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럼 저랑 똑같이 하고 싶은 분들은 이쪽 이렇게 면이 딱 쓸 수 있게 엄지를, 뒤에는 아까도 뭐 설명했다시피 마린 그립을 쓰시는 분들은 이걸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박아놔야 이게 좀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말아줘야 이걸 이제 돌리는 거에 있어서 좀 편한데, 왕하오 그립을 잡는 분들은 대부분 핀, 많이 핀다는 느낌으로 쫙 펴야 백드라이브 때 이 면을 이렇게 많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이런 식으로 백드라이브를 이렇게 나와야 돼서, 내가 겪은 생체분들은 대부분이 디펜스를 못하고 다 앞에서 이렇게 손목이 내려간 채로 이렇게 걸기밖에 안 하니까 볼이 빨리 오거나 앞에서 플레이가 안 되니까 다 뒤에서 다 이렇게 이거밖에 안 하죠.
음, 음, 뒤에는? 뒤에는?
그래서 무조건 엄지를 많이 이렇게 넣고 면을 많이 만든다는 느낌으로 백을 주로 많이 하고 싶으면, 전면 쇼트를 안 쓸 거면.
제일 중펜이 처음에 갖춰야 할 거, 제가 처음에 중국 갔을 때 제일 먼저 배운 거부터 얘기를 해드리면, 저는 처음에 여기, 여기를 아예 줄로 묶고 시작했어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붙으라고 이렇게 묶고 시작을 해서 이렇게 먼저 탁구를 쳤어요. 이렇게 이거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고, 근데 이 손목을 이렇게 쓸 줄, 이렇게 완전히 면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쇼트를 댈 줄 알아야 그때부터 이게 약간 이렇게 놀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중펜은 옆으로 치는 게 거의 없고 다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걸 볼을 이렇게 다 앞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디펜스를 만약에 후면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이걸 먼저 배워야 돼. 여기 딱 잡고 이렇게 조금 적응이 되면 이 면을 맞춰 놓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나가지. 이 손목이 약간 이렇게 나간다는 느낌으로. 어? 그대로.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완전히 극단적으로 쇼트할 때는 이렇게 처음에 배울 때 이렇게 면부터. 근데 이 좀 적응이 되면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풀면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손목은 어느 정도?
손목은 약간 일자가 되게끔 하면 좋은데, 그러니까 이 그립을 안 잡으면 이렇게까지 올 수가 없어, 절대로. 어. 그러니까 그립을 만약 이걸 많이 넣, 엄지를, 이거 검지를 넣어버리면 이렇게 될 수가 없어, 아예. 그러니까 이 엄지를 많이 넣어서 이렇게 놔야 돼. 로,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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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고. 아, 다음 거 백드라이브. 아, 왕하오 같은 경우에는 면을 많이 잡아서 이렇게 나가, 이렇게 나가는 스타일, 이렇게 나오는 스타일이고, 근데 마린 같은 경우는 이걸 많이 넣으니까 앞에서 많이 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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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스타일이고, 스타일이. 자, 백드라이브. 이게 처음에 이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면을 그대로 쓸 수 알면 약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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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왕하오, 왕하오 동영상 많이 보셨을 텐데, 왕하오가 설명을 할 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설명을 하거든, 백드라이브 걸 때. 근데 이거는 약간 최종판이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이 면이 완전히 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약간 이걸 뒤로 잡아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왕하오를 이렇게 백드라이브 하는 거야. 그러면 맞을 때 거의 이렇게 맞는 거야, 일자로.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왕하오를 따려면 약간 이렇게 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거는 저도 어려워서 잘 안 해요. 왕하오까지는 안 가고 그냥 최대한 이렇게 앞에 이 정도까지. 네. 그래서 다 뭐냐면 최종판을 자꾸 따라하려고 하니까, 다 이 폼을 전부 다 따라하려고 하니까 안에 그 필요한 것들 있잖아. 쇼트 이렇게 면을 만지는 것부터 손목 살짝 쓰는 것부터, 그렇지.
그럼 굳이 단계가 있다면 한 몇 단계가 있는 거예요? 그럼 단계?
한 삼 단계 정도.
삼 단계?
처음에 쇼트, 그 다음에 손목을 살짝 써주는 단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팔꿈치가 그때부터는 약간 이렇게 조금 펴져도 되는 단계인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걸 하려고 하면 여기가 다 흔들리겠지, 이렇게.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저도 죄송한 게 약간 멀리서 원포인트를 받으러 되게 많이 오는데, 처음에 와가지고 다들 기대하시는 거는 다 약간 좀, 아, 왕하오처럼 막 백드라이브를 좀 많이 걸고 싶어 하는데 <laughs> 절대, 그러니까 약간 이거를 절대 안 가리키고 처음에 이걸 가리키니까 한, 한 두세 번 오시고 약간 아, 사파 아닌가 이런 소리를 많이 들을 때가 있었는데 이 단계를 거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돼.
음. 음. 음.
근데 계속 레슨을 주기적으로 이 년, 삼 년이고 받으시는 분들은 백드라이브를 엄청 잘 거는 것보다도 이 폼 자체는 거의 왕하오나랑 비슷하게 약간 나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처음에 이 단계를 거치지 않으면 절대로 이 이거 손목 쓰는 거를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카트볼 걸 때도 단계가 일 번, 제일, 제일 처음에 단계가 약간, 그러니까 대부분 회원님들이 다들 이렇게 옆으로 이걸 많이 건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거를 그냥 약간 사파 같더라도 처음에는 느낌을 이걸 내려서 이렇게 올리는 연습을 처음에 무조건 해야 돼.
이걸 뜨거니까.
그래서 내려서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서 회전이 어느 정도 먹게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일 번 단계 카트볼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게 되면 그때부터 이거 손목을 이제 이렇게 만-, 만들어 놓고 이제 쓰는 단계를 써야 돼.
음.
내렸다가 그냥 이렇게. 그러면 백드라이버 카트가 많이, 많이 깎여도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앞으로 쭉쭉 나가, 나갈 수가 있단 말이야. 백드라이브. 그냥 받쳐놓고 그냥 이렇게 나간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손목을 이렇게 더 많이 써도 되지. 이렇게 손목 쓰고 팔 쓰고 이렇게 많이 쓸 수 있는 단계가 되는데, 처음 이것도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받아놓고 면을 최대한 많이 받아놓고 걸 수 있게끔. 그래서 받아놓고, 그렇지. 이거는 이제 전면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앞으로 회전을 정확하게 많이 걸 때, 파워 드라이브 걸 때 초기 단계고, 옆으로 걸 때는 그냥 이렇게 라켓을 이렇게 일단 세워놓는다는 느낌으로 세우고, 마찬가지로 그냥 이거는 뒤로만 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놓고 옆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아예. 이게 우리 밑으로 하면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거지. 많이 휘고.
음.
근데 이제 대부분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 보면 이것도 이것도 아닌 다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백드라이브를 이제 막 다 이렇게 거니까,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지 이제.
확 뒤집어 버린다는 얘기구나. 음. 그렇게 하는 거의 문제는 뭐예요? 그렇게 만약에 계속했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해서 걸어도 되는데 그 다음 거에 대해서 면이 너무 없으니까 이게 어, 그, 어, 이렇게 하고 노타치가 무조건 나고, 그리고 하드라이브의 전환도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럼 이렇게 치지.
아, 연타로 했을 때 불안하다는 거구나. 어.
하드라이브를 거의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걸고 이렇게 하드라이브 거는 이렇게 필 수가 없어 대부분이.
그래, 그래. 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받고 그래야지 이렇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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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칠 때 이렇게 나가지. 그러니까 중진에서 걸 때도 이거를 이렇게 해놔야 이렇게 면이 많지. 그렇지?
그 핵심은 일단 면, 면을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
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차피 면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중진도 마찬가지로 면이 이렇게 써요.
그 다음이 이제 임팩트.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실 궁금해하는 게 그런 게 있어. 치키타를 많이 궁금해하는데 치키타는 반드시 필요한가?
그렇지.
어, 그러니까 백드라이브에 자신이 있으면 치키타를 많이 가져가는 게 더 좋은 거고, 중펜이.
해야 되는 건지.
근데 이제 화드라이브에 자신이 있으면 카트를 짧게 놓고 들어가는 거에 훨씬 비중을 많이 둬.
음.
그러니까 마린 탁구로 갈 거냐, 약간 왕하오 탁구로 갈 거냐.
아.
왕하오는 짧게 놓는 게 많이 없는 대신에 백드라이브를 말아놓고 치키타를 말아놓고 그 다음에 백드라이브로 막 이제 거는 스타일이고, 마린은 백드라이브가 없으니까 짧게 놓고 다 돌아서 있는 스타일이고, 그러니까 그거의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움직여야 되는 거야, 리시브는.
훈석 코치가 잘하시는 게 게임 때 제가 많이 당하는 게 백드라이브를 하나 걸어놓고 돌아서 그 째는 걸 많이 하는데 백드라이브를 아까처럼 옆회전이 먹게 많이 걸어요.
음.
음.
네, 옆회전이 먹고 이쪽으로밖에 올 수 없게 한 다음에 예, 예,
돌아 있구나.
그렇지.
아.
한번 한번 해 기본 기본 한번 카트 한번 해줘 봐봐요.
음.
네.
많이 써먹을 수 있는 시스템은 서비스로 백드라이브를 이렇게 전면으로 보면 어디로 올지를 모르는데, 이걸 아까처럼 이렇게 말아 걸면 일로밖에 안 와요. 구십 퍼센트 일로밖에 안 와요. 그러면 내가 걸고 어, 이렇게 온단 말이야.
까지 한번 해줘 보세요.
무조건 구십 퍼센트가 일로, 일로 온단 말이야.
어. 어. 그러니까 옆으로 거는 걸 한 다음에 그냥 돌아서 있는 거구나.
그렇지. 어? 어? 옆으로 이렇게 걸고 돌아서 이렇게.
음.
그러니까 마린 같은 경우가 백드라이브를 걸면 이걸 진짜 많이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말고 돌아서 있는 거를 진짜 많이, 이게 거의 없어요.
근데 또 이렇게 옆으로 갈 때 또 어떨 때 깎여요.
어.
깎여요. 그냥.
아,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서 일부러 깎을 때 이렇게 밑을 치는 거고, 이렇게 해놓고 밑을 치는 거고, 그냥 내가 돌고만 싶으면 이렇게 그냥 말아놓고 이렇게 돌, 돌아 있는 거고,
그게 일부러 깎기도 하고 하는 건가요? 깎고 싶어, 깎, 약간 깎고 싶다. 그러면
깎고 싶을 때는 면을 이렇게 내리는 거지, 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중펜 화드라이브도 저랑 비슷하게 걸고 싶은 분들은 다들 이 그립으로 잡아야 이게 이렇게 앞으로 던질 수 있는 드라이브를 걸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중국에서 처음에 배울 때, 처음에 한국에서 화드라이브 배울 때는 옆에서부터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드라이브를 배웠는데, 처음에 중국 가니까 여기를 묶고 있다 그랬잖아요.
음.
백도 묶고 화도 묶는데 이렇게 뒤로 이걸 많이 이렇게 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여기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밀어주는다는 느낌으로 걸어야 <clears throat> 이게 볼을 옆에서 그냥 이렇게 앞으로 볼을 가져오라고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허리케인이라서 중국 라바라서 이렇게 던지기만 해도 볼이 앞으로 잘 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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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어, 드라이브 엄청 그냥 편안하게 거는데 엄청 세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게, 여기 팔에 힘을 주는 것보다 여기로 이렇게 미는 느낌이 세니까 그냥 볼을 갖다가 그냥 이렇게만 해도 볼이 호가 크게 가는 거예요.
어.
근데 테너지로 하면 안 돼요, 이거. 테너지, <laughs> 테너지로 이거 하면 공이 낮게 가.
음.
그냥 받을 수가 있어. 이렇게 엄청 쉬워.
아.
근데 이제 허리케인을 쓰시려고 하는 분들, 중국 라바 쓰는 분들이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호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그냥 이렇게.
야, 이게 훨씬 빵이 좋다.
그냥. 그러니까 중국 라바를 쓰시는 분들은 무조건 화드라이브를 끊어주는 것보다 앞으로 뻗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뻗을 줄 알아야 돼. 근데 마롱 같은 경우나 이렇게 뭐 이렇게 중국 애들 잘하는 애들 보면 다 임팩트가 앞으로 좀 이렇게 던지는 임팩트를 많이 쓰기 때문에
똑같이.
백스윙 많이 안 하잖아요. 그죠?
백스윙을 많이 안 하고 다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잖아요. 이렇게 어.
대신 허리를 많이 쓰잖아.
허리랑 이 이렇게 스쳐오는 이 여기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볼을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살살 쳐도 좀 공이 세게 가는 느낌이 들지. 그러니까 앞에서 잡는 이제 임팩트를 안 배우면 처음에 연습 따라 하신 분들이 이렇게 하면 다 튀어나가, 앞으로. 그냥 말리기밖에 안 하고. 그게 아니라 이거를 끝에서 만약에 연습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끝에서 이걸 임팩트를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몸으로 당겨서 이렇게 잡는 연습을 무조건 해야 돼. 그러니까 임팩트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거의 약간 이렇게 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근데 이렇게 가져오니까 올라가면서 이렇게 덮어지는 거지.
똑같이 드라이브 몇 번 이거 한 번만 해줘보세요. 얘
그러니까 제 드라이브 중에 제일 편한 많이 거는 게 이거랑 이게 잘 안 보여. 이렇게 감는 게. 면을 앞으로 걸 때는 이렇게 쓰고 뒤에 이렇게 감는 게 이게 잘 안 보여.
중국 라바로 좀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중국 라바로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일단 지금 유훈석 코치님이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렇지. 중국 라바로 쓰지. 그렇지. 어, 하쪽 플릭 자세는 저 제가 치는 타법을 이제 많이 하는 건데, 제가 면을 라켓 그립을 이렇게 전면 쇼트를 안 하고 후면 쇼트를 하는 장, 자세로 이렇게 잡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칠 수 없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펜홀더를 뭐 이렇게 손목을 많이 쓰는 분도 계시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거의 플릭할 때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요. 처음에 들어갈 때 서비스 한번 넣어보면 그냥
좀 정면에서 한번 볼까요? 네, 정면에서 한번 볼게요. 그래요, 자.
넣으면 거의 이렇게 바른다는 느낌으로, 거의 이렇게 바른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앞으로, 그러니까 세이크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어,
그래서 면 닫고 이렇게 옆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살짝. 근데 이제
그거는 일반 펜홀더나 중펜이나 같죠?
이제 다르죠.
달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렇게 이게 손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손목을 거의 안 써요.
아, 아.
손목 거의 안 쓰고 옆으로 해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손목 거의 안 쓰고 그냥 팔로.
예. 그러니까 위아래로 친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옆에서 옆으로 그냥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쓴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플릭할 때가 많아요? 커트할 때가 많아요?
커트할 때가 훨씬 많아요.
아,
복식할 때도 컷, 커트보다도 그냥, 아니 플릭보다 커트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짧게 잘 나와.
예, 짧게 놓는 거를 이제, 왜냐면 짧게 놓고 선제를 많이 잡는 스타일이어서 디펜스가 이제 중펜이 제일 안 좋은 게 디펜스가 잘 안 되니까 먼저 선제를 많이 잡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플릭보다는 짧게 놓거나 아니면 주고 약간 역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많이 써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제일 많이 백 쪽으로 왔을 때 하는 방법, 일 번을 제일 많이 하면 바이내처 반카트가 백 쪽으로 왔을 때 일 번으로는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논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치키타를 걸 수도 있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하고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놓고 이렇게, 그리고 화쪽으로 좀 많이 넣고 치키타 각에서 짧게 커트를 한다는 느낌이에요.
짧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공이 좀 떠오면 내가 치키타를 하고, 좀 이렇게 치키타를 가져갈 수 있으면 이렇게 치키타를 하고,
아, 음. 치키타를 할 수 있다 없다는 보통 뭘 기준으로 정해요? 공의 높이?
어, 공의 높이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은 회전이 너무 많으면 중펜은 치키타를 하기가 좀 힘들어요.
혹은 회전량?
상회전이 많이 먹어버리면.
아, 상회전.
왜냐면 이 예, 상회전이 많이 먹은 회전 서비스가 오면 이거를 덮는 과정이 좀 힘들어요.
아.
이 손목이나 이 덮는 과정이 힘들고, 제일 좋은 건 일자로 이렇게 아예 하회전이 일자로 많이 먹는 거든, 거든가 옆으로 아예 오는 볼 서비스는 중펜이 훨씬 쉬워요.
아.
그러니까 대부분들이 그냥 이렇게 옆으로만 쳐도 공이 들어가는데 다들 왕하오가 약간 배려놓은 거죠. 이렇게 들어갔다가 뭐 이렇게까지 하는 걸 따라 하시려고 하니까 말이 안 되는 걸 하는 거예요.
음.
주, 저도 솔직히 치키타보다는 화드라이브를 걸고 싶으니까 카트를 많이 넣어요. 카트를 때 제일 중요한 건 중국 라바라서 이게 살짝 약간 이렇게 살짝 묻어주는 느낌만 들어도 짧게가 잘 들어가요.
음.
근데 힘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짧게 그냥 살짝 놔주기만 한다.
어.
근데 이제 경우의 수는 회전이 좀 더 많을 때는 세워야 돼요, 무조건. 회전이 많을 때는 이렇게 세워서 짧게 놔야 되고, 카트가 많이 먹으면 이렇게 그냥 대기만 한다는 느낌으로 하고.
어허. 자, 그러면은 반회전 바깥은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대주는 걸 많이 한다.
네, 카트를.
짧게 놓는 거를. 왜냐면 내가 공격할 거니까. 그러면
백 서비스는 제가 이것도 똑같이 카트로 많이 하는데, 카트가 이걸 옆으로 많이 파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옆에서 옆에 파준다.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게 공이 그냥 이렇게만 짧게만 놔줘도 볼이 카트가 훨씬 많이 먹어요.
아하.
그래서 이렇게. 예.
이게 되게 신기하시네.
이게 중고나바라서 이렇게. 그리고 중펜이 아까 말했다시피 상회전이 걸기가 좀 치키타기가 어려운데, 만약에 이렇게 백서비스로 왔을 때는 상회전이 걸려있는, 그러니까 잘못하면 튀어나갈 수 있는 볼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걸 덮어서 걸지 않으면 안 걸고, 이걸 진짜 많이 하니까.
어, 그거 한번 상하적으로 한번 더 해주세요.
그러니까 회전이 많은 거는 그냥 이렇게 파요, 거의. 회전 많으면 이렇게 판다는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느낌으로. 이렇게.
엄청 깎여요. 이거 많이 깎여요? 네. 걸어볼게요. 횡 회전이 얼굴.
이렇게. 그치? 약간 맞자마자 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아, 오. 이게 이게 박자를 잡아야 되는 거니까 앞에서 따락.
처음에 예, 이게 힘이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박자로 따야 돼요, 박자를. 그래서 이렇게 박자로.
오, 아, 우리 대표님께서는 궁금하시고 바로 그냥.
네, 저도 한번. 궁금해요. 나는 난 궁금합니다. 됐어요. 오케이. <laughs> 아무튼 그렇고 중펜, 포핸드, 쉐이크에 비해 확실히 이점이 있나요?
제 하드드라이브는 세이크보다는 일단은 뭐 훨씬 제가 느끼기에는 많이 센 것 같고, 그리고 코스도 조금 더 자유롭게 잘 잡아 던질 수 있는 게 많은 거지.
아, 그럼 차라리 질문을 바꿔보죠. 본인이 그 라켓을 쉐이크로 잡았어. 그러면 지금 펜홀더보다 드라이브가 훨씬 약해져?
많이 약해질 것 같은데 안, 안 걸어봐가지고 이게 한번 걸어볼게.
음,
그래서 아, 똑같네. 아, 똑같아요.
비슷한.
<laughs>
내가, 내가 한번 받아볼게. 자, 펜홀더로 한번 걸어보고 쉐이크로 한번 걸어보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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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쉐이크로.
그래서 제가 하나, 이렇게 뭐 세이크로 걸면 어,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이점은 없다?
없어요. <laughs> 똑같아요, 그냥.
<laughs> 네. 스톱을 많이 하나요?
스톱을 엄청 많이 하는데 저는 리시브를 할 때 거의 스톱을 많이 하고, 그리고 약간 서비스가 길어도 스톱을 할 때가 많아요.
음흠. 그럼 스톱을 잘하는 요령.
어, 어쩔 때는. 그러니까 짧은 거 스톱은 그냥 놔둔다는 느낌으로.
어떠고?
이렇게 앞으로 잡아서 이렇게 놔둔다. 근데 이거 할 때 중요한 거는 손, 손가락에 힘을 잘 줘야 돼요. 손가락에 힘을 꽉 주고 있어야 돼. 손, 이 전체 공이 왔을 때 이거를 못 잡으면 안 돼요.
어느 손가락? 전체? 아, 다섯 개. 아.
이걸 라켓을 꽉 잡아야 내가 공이 왔을 때 밀리지 않고 내 힘을, 내 힘을 어느 정도 딱 줄 줄 알아요. 세이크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펜홀더는 이렇게 손가락에 힘을 꽉 줘야지 잘 안 나가요. 이렇게.
중국 라바 전도사인가요?
중원라바는 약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 바로 잡아버려요. 이렇게.
중국나가 쓰는 사람 많겠다 이제부터.
아, 중국 라바. 그렇군요. 자, 너클이나 횡회전 서브로 백쪽에 빠르게 왔을 때 대처가 좀 쉽지 않습니다. 보통 잘 걸리는 것 같아요. 스윙 자세 좀 부탁드립니다.
아, 면이 없어서 그래요. 무조건 볼이 빨리 왔을 때는 면을 이렇게 따고 들어가야 돼요.
음, 발쿵 거리지 마. 어.
면이 일자로 이렇게. 이걸 하면 구-, 이게 어려운 볼이 아닌데 대부분 회원님들이 얇게 이렇게 하니까 이게 다 걸리는 거지.
면을 좀
이렇게 면이 있어야 내가 이렇게 걸죠. 이렇게 조금이라도.
어,
근데 이렇게 그냥.
횡회전으로 한번 넣어볼래? 내가 내가 넣어줄게.
횡이요?
내가 횡회전 한번 넣어줄게.
그렇지. 그냥 이렇게.
그러면 이걸 빠르게 넣는다고 하면?
근데 빠르게 그냥 이렇게 앞으로 된다고 생각해야지. 똑같이. 근데, 근데 면이 없으면 이렇게 되면 약간 걸릴 위험이 훨씬 많은데, 이렇게 면이 많으면 그냥 앞으로 따면 그냥, 그냥 들어가진다고 생각해요.
참 쉽게 치시네 탁구.
그렇군요. 자, 그리고 리시브 위치는 어디가 좋을까요? 펜홀더보다 중간으로 들어오나요? 그러니까 펜홀더들이 보통 백쪽 사이드로 많이 돌아서 있는데 어, 중펜은 보통 어떻게 돌아서 있나?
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상대방이 삼 구를 너무나 잘 잡는 스타일이면 저는 오히려 이렇게 오른발이 이렇게, 형 여기 한번 찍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와요.
어디? 어.
오히려.
잠깐만. 돌아서 있는 쪽이지?
네, 돌아서 된다고 쓰고, 그리고 만약에 중펜 이게 뭐야 치키타를 많이 하고 싶으면 이렇게 쓰고. 그렇지.
음.
근데 왕하오는 이렇게 써요. 왕하오는 이렇게 써요. 여기, 여기 이 안까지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여기 서 있어요. 이렇게 라켓 이렇게 잡고 여기 이렇게 서 있어요. 거의 이렇게, 이렇게 서 있다고 보면 되고.
그러니까 왕하오는 안 돌아서는구나.
예, 안 돌아서요 거의. 근데 이제 마린 같은 경우 이렇게 쓰죠. 이렇게. 그러니까 스타일에 따라 좀 다르게 쓰는데, 저가 리시브가 자신이 없는 날에는 무조건 이렇게 돌아요. 이걸 치키타를 상대방 서비스가 너무 좋아서 치키타를 못할 정도면 대부분 이렇게 서 있고 라켓을 들고 서 있고, 만약에 치키타로 충분히 게임이 편안하게 되면 이렇게 내, 라켓을 내리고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서 있고.
제가 마-, 제가 넣는 서비스는 이 손목이 무조건 이렇게 헤드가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서 밑을 치면 카트고, 여기서 똑같이 해서 그냥 위를 치면 약간 옆을 치면 회전이고, 어? 이렇게 들어가느냐 아니면 약간 숙여서 이렇게 들어가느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앞에서 볼 땐 거의 똑같죠.
음.
왜냐면 이, 이 나가는 폼밖에 안 보이니까 이걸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면 거의 똑같은 거예요, 폼이. 네.
음. 자, 오늘 그 고생해주신, <laughs> 예, 유훈석 선수 너무 고생했고요. 진짜 지금 너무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아직까지도 이백 분이 넘게 계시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어, 김규택 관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예, 연락을 못 드렸는데 예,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오늘 너무 고생했고 예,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 날에 또 뭐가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에 아마 실시간 할 거예요. 목요일 날은 아마 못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날에. 그리고 금요일 날에 할 건데 금요일 날에 좀 상당히 재미있을 거예요, 보시는 분들이. 그래서 금요일 날에도 실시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